네, 안녕하세요. 사활클래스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이런 문제를 가져와 봤는데요. 자, 지금 이 흑돌이 살아가야 되는 문제이거든요. 자, 한번 이 문제 한번 재밌는 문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일단은 뭔가 문제 파악이 잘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 안에서 살라는 건가? 라고 보실 수도 있거든요. 자, 한번 시작해 볼게요. 일단은 흑이 요 한 점이 백이 만약에 다른 데다 두면은 이렇게 둬버리면 잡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살리고 싶습니다. 그런데 백이 여기 들어가고요. 흑이 막더라도 이렇게 젖히기만 하더라도 이 안에서 사는 궁도가 절대 안 나오죠. 막더라도 뭐 이거 받을 필요도 없고요. 네, 그래서 이 안에서 살기는 어려워 보입니다. 자, 이렇게 늘더라도 하나 찔러 놓고 이런 모양은 이제 이렇게 갖다 붙이는 것이 맥점이 많죠. 그래서 흑이 뭐 어떻게 궁도를 늘리더라도 백이 이런 식으로 입구 짜두면은 흑이 살아갈 수가 없겠습니다. 그러면은 이 안에선 도저히 살 수가 없겠는데요. 자, 이쪽에 보면은 이 문제는 답이 숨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일단 한번 시작해 볼게요. 단수를 치고 뭔가 치중 가는 게 맥점처럼 보이긴 하는데 있고요. 흑이 밀더라도 막아서 넘어가더라도 단수 쳐가지고 이쪽에서는 아무런 수가 나지 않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그냥 한번 들여다볼까요? 그냥 한번 들여다보면 있고요. 하나 치더라도 이어서 똑같은 모양이 돼버렸네요. 이쪽으로 밀더라도 지금 백 이쪽으로 단수를 쳐가지고 결국에는 아무 수가 안 나게 됩니다. 이쪽 안에서는 살 수가 없기 때문에 이쪽 안에서 수를 내야 되는데요. 다른 수를 한번 연구를 한번 해볼게요. 뭔가 이런 모양에서는 사실 이런 데 끼우고 싶기도 하거든요. 네, 그래서 만약에 백이 이쪽으로 단수를 쳐준다면 하나 늘고요. 백이 여기를 이으면 이쪽으로 밀고 나가면서 이 백이 전부 다 잡혀버렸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되면 이제 흑이 되지만 여기서 백이 이쪽으로 막는 게 아니라 안쪽으로 막게 되면은 이거는 아무런 수가 나지 않게 됩니다. 흑은 단수 치면 이렇게 이어서 뭐 이렇게 있는 거는 당연히 먹혀서 당연히 안 되겠죠. 네, 그래서 이쪽을 끼우는 수가 뭔가 맥점처럼 보이긴 하는데, 네, 이쪽으로 막아서 아무런 수가 안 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정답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굉장히 재밌는 곳에 숨어 있습니다. 정답은 바로 이쪽에 붙이는 수입니다. 와, 어떻게 이런 수가 가능한 건가 한번 확인을 한번 해볼게요. 백이 만약에 이걸 한 점을 그냥 잡는다면 이쪽으로 단수 치는 수가 있습니다. 있고 여기를 이제 단수 치게 되면 백이 잡아먹을 수밖에 없는데 이어서 이러면은 백이 여기 먹여치고 먹여쳐서 이쪽을 뭔가 잡으러 오려고 해도 막으면 이쪽에 한 집이 나 있기 때문에 여기 한 집, 여기 한 집이 나서 결국엔 살게 됩니다. 그러네요. 여기를 먼저 붙여놓으니까 그냥 단수 치면 이어서 나가면 막아서 촉촉수가 걸렸고요. 만약에 여기서 붙이게 되면은 그냥 이어서 이렇게 있더라도 막고 하나 잡아놓고 이렇게 있게 되면은 결국에는 흑이 있더라도 여기 두면서 아무 수도 안 되게 됩니다. 그런데 절묘하게 먼저 붙이는 수가 있네요. 그러면 백이 이쪽으로 잡으면 이쪽으로 단수 쳐서 수가 나니까 이렇게 한번 막아볼게요. 네, 이렇게 막으면 흑은 단수를 하나 치고요. 그 다음에 단수를 하나 더 치고 여길 젖히면 결국에는 수가 납니다. 백이 뒤로 들어오게 되면 여길 들어가가지고 수가 났고요. 백이 패가 싫다고 이렇게 있는 건 안 되겠죠. 뒤로 이어서 백이 먼저 잡히기 때문에. 그래서 백은 먹여쳐 놓고 먹을 때 여길 집어넣어서 패를 할 수도 있고 그냥 이어서 패를 할 수도 있습니다. 먹여치면 먹어서. 오, 그래서 패가 나면은 성공이 되겠습니다. 와, 여기서 수가 나네요. 이렇게 붙이는 수 굉장히 좋은 수처럼 보이는데요. 백이 만약에 가만히 있는다면 하나 이어놓고 똑같습니다. 단수 하나 쳐놓고 젖혀가지고 이쪽으로 줄이더라도 여기 먹여쳐서 패가 되게 됩니다. 와, 절묘한 묘수네요. 이 문제는 끝내기 문제에서도 나오는 유명한 문제인데요. 끝내기 문제에서는 이런 게 정답입니다. 붙이고 막을 때 이렇게 단수 칠 때 백은 그냥 받지 않고 그냥 이렇게 잇고 먹어서 세 점을 먹는 것이 정답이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정답은 이쪽이 되겠습니다. 자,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이 안에서 흑이 사는 게 문제인데요. 이쪽 안에서 뭔가 사는 것처럼 착각을 할 수가 있어요. 문제가 의도가 뭔지 잘 모르겠으면. 그래서 이렇게 두면은 하나 찔러 놓고 이렇게 붙여서 이 안에서 자체로는 살 수가 없고요. 이쪽으로 늘더라도 밀어서 이으면 젖히고 들어가서 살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1로 이쪽에서 수를 내야 되는데 단수 치고 가운데 들여다보면 이어서 결국에는 흑이 수가 안 되기 때문에 되지가 않고요. 먼저 들여다보더라도 잇고 단수 치더라도 방금 전이랑 똑같은 모양이 됐겠죠. 밀면 이렇게 끊어서. 그래서 이런 모양에서는 뭔가 끼우는 수가 맥점처럼 보이긴 하는데 백이 이쪽으로 단수 쳐주면 늘어놓고 밀어서 수가 나지만 안쪽으로 막아버리면 결국에는 축적수로 아무런 수가 나지 않는다. 그래서 끼우는 수도 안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모양에서는 여기를 먼저 갖다 붙이는 것이 굉장한 맥점이다. 백이 두면은 단수 하나 쳐놓고 치고 이어서 결국에는 귀가 다 부서지면서 흑이 살아있고요. 뒤로 막게 되면 단수를 하나 쳐놓고 단수 치고 젖혀서 백이 젖히면 여기를 먹여치는 수가 있어서 결국에는 패가 되는 것이 서로의 최선이 되겠습니다. 실전 같으면은 이제 백이 패감이 많다면 백이 패를 하는 거고요. 백이 패감이 없다면은 패를 하면 안 되겠죠. 패를 하면 안 되고 그냥 이쪽 세 점을 주고 그냥 물러서는 것이 서로의 최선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의 정답은 여기를 붙이는 걸로 알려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해드리고 다음 영상 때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